명품, 세계 시장 돌풍, 세계 최고의 품질, 세계에서 인정받는 베이비드림. 세계 일 위 명품의 재발견. 세계 유일 특허 발명품 모유 체험 젖병. 배앓이, 중염, 구토, 소화장애 예방, 젖병이 알아서 척척. 가장 안전한 최첨단 인공지능 베이비드림 모유체험 젖병입니다. 모든 젖병을 거부하던 우리 아기, 기적이 일어났어요. 아기가 우유를 먹었어요. 베이비드림 젖병의 기적. 환경 호르몬은 면역성이 약한 영유아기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베이비드림 젖병은 세계적으로 십 년 앞선 기술로 세계 최초 환경 호르몬 없는 젖병을 개발하였습니다. 젖병의 선택은 아기 건강 백 년을 좌우합니다. 아기 건강을 베이비드림이 책임집니다. 분유의 선택도 중요하지만 젖병의 선택이 더욱 중요한 이유. 분유에 영양소가 많아도 젖병의 선택에 따라 흡수율의 차이가 많기 때문입니다. 모유체험 젖병의 똑똑한 기능은 배앓이 원인인 헛공기를 감지하는 즉시 젖꼭지가 거북이 목 쏙 들어가 배앓이를 자동으로 차단하는 기능을 가진 인공지능 젖병입니다. 가장 오래 사는 거북이와 모유체험 젖병의 동일한 점은 위험한 순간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헛공기 유입 시 자동으로 즉시 젖꼭지가 들어가 배앓이를 차단시킵니다. 베이비드림 모유체험 젖병. 뇌에 영양 공급이 잘 되면 아이큐, 이큐가 쑥쑥. 성장 발육, 뇌 발달에 도움을 주기 위한 모유체험 젖병입니다. 젖꼭지가 엄마 피부의 촉감처럼 엄마 젖과 같은 형태로 아이들의 거부감을 최소화하여 아이들이 매우 좋아합니다. 목젖 자극 및 젖꼭지 유입 방지 시스템. 구토를 하지 않게 하는 시스템으로 유입 방지턱 시스템이 있어 젖꼭지가 목젖까지 들어가지 않습니다. 유입 방지턱 시스템이 없는 타사 제품은 구역질 및 구토를 일으킬 수 있으니 베이비드림 젖병인지 꼭 확인하세요. 별도의 트림을 시킬 필요가 없는 모유 체험 젖병.
성장 발육 최적의 시스템. 유두 길이가 엄마 유두 길이와 동일, 침샘과 일치하여 소화 흡수력을 대폭 높여줍니다. 모유 체험 젖병의 신기술 시스템으로 영양소 흡수를 도와줍니다. 침액은 단당류, 아미노산, 지방산으로 분해되고 작은 입자의 영양소로 만들어 적혈구에 최적으로 흡수되어 혈관을 타고 뇌와 온몸으로 빠르게 공급됩니다.
엄마의 그 젖꼭지와 그 다음에 아기들의 그 빠르는 그 길이가 같아줘야 아이들한테 정서적으로 좋고 앞으로 발육이 좋습니다. 특히 그 젖병에서 혹시 환경 호르몬 나오는 거 안 나오는 게 중요하고.
또 여기 제품 같은 경우는 다른 뭐 이런 분유 어, 젖병보다 환경 호르몬 같은 경우도 적고 그렇기 때문에 또 배앓이라든가 이런 구토 증상 같은 거 좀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엄마들이 찾고 있어요.
은나노 지에스 귀족 젖병. 세계 최초 미래 창조 신기술. 세균 걱정 끝! 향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은은 육백오십여 종 세균에 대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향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향균력을 이용해서 신기술 은나노 지에스 귀족 젖병은 면역력이 약한 아기들을 위하여 개발되었고 삶지 않아도 향균력이 항시 발생되도록 개발된 특허 발명품입니다. 세계 최초 세계가 인정한 미래창조 신기술. 국제 품질 및 국제 환경 시스템 규격으로 아이에스오 구천과 아이에스오 만 사천 인증을 비롯 여러 특허를 받았고 엄격한 국제적 품질 관리로 생산되는 베이비드림 제품은 안정성과 성능이 공식 인증되었습니다. 국내 소비자들로부터 검증된 베이비드림. 국공립대학교 병원에 공식 납품되고 있으며 행복한 백화점, 롯데마트, 메가마트 등에서 수백만 개의 제품이 판매되었습니다. 세계 시장에서도 품질이 세 배에서 여섯 배 우수성을 인정받아 가장 비싼 가격으로 판매되는 글로벌 명품 브랜드입니다. 베이비드림은 소비자들이 직접 뽑은 프리미엄 대상, 여성 성우 브랜드 대상, 국회 보건복지위원장 표창, 환경부 장관 표창 등 수많은 상을 받아 검증된 브랜드입니다. 세계 시장에서 유일한 특허 발명품으로 차세대 선구자로 돌풍을 일으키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세계를 리드해 나갈 것입니다.
베이비드림 박주성 대표는 지구촌의 아기 건강을 위해 걸어온 외길 삼십 년, 세계 인류의 건강과 보건복지에 대한 꿈과 소망, 사랑의 열정을 가지고 사회에 공헌하는 기업. 참으로 아름답고 착한 기업. 자랑스러운 아기들의 미래를 활짝 열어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산모들과 아기들의 모든 꿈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대단히 감사합니다.